모세는 백이십 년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십 년 동안은 바로의 궁정에서 왕자로 자랐고, 또 사십 년은 미디안 광야에서 양을 치는 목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나안, 가나안 땅 바로 눈앞까지 왔습니다. 오늘 본문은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 절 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죽음에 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첫 번째는 자세히 살펴보면 무덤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장사를 지냈는데 무덤이 없었습니다. 제가 모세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모세로 한번 빙의를 해봤습니다. 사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정말 파란만장했습니다. 아니, 모세 인생 전체 백이십 년은 정말 파란만장했습니다. 죽을 고비도 수없이 넘겼으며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배신하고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수많은 사건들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명을 다한 후에 바로 눈앞에 축복의 땅, 약속의 땅이 눈앞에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그만 되었다. 여기까지 네 사명이고 이제는 너는 내 품에 안겨야 된다. 너는 죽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더 자세히 깊이 들여다보면 칠 절 말씀에 모세가 죽을 때 나이 백이십 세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였더라. 쇠약해서, 병이 들어서, 아니면 정말 기운이 없어서 수명이 다 되어서, 인간적으로 이야기하면 그의 건강이 좋지 않아서 죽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일할 수 있었으며 아직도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여건도 되었고 영안이 충만했으며 기력도 쇠하지 않았으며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차지할 수 있는 능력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는 여기까지야. 아마 저 같았으면 섭섭함과 억울함을 주님 앞에 다 토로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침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 오 절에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모세의 위대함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가고 내가 멈추고 싶다면 멈추고 하고 싶은 다 일을 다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바로 인생임을 우리는 나이 들면 더 알게 됩니다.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가고 싶은 거 다 하고 다 가보고 원하는 대로 다 하고 싶고 또 가고 싶은 대로 다 되는 경우가 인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어떤 경우에는 죽을 것 같은 정말 암흑 속에 들어가는데도 가고 싶지 않지만 들어가야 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나는 정말 그 일을 하고 싶지 않은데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모세는 자세히 보면 원망하고 싶은 일도 있었지만 억울하지만 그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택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에 자신을 복종시키는 모습을 봅니다. 떼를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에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오 절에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모세를 가리켜 여호와의 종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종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멈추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며 또한 내가 아무리 기력이 좋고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을지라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나는 순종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 바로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입니다. 내 뜻과 내 생각은 이런데 하나님, 내 뜻과 내 생각, 내 소원이 있는데 왜 하나님 멈추게 하십니까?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스림에 끝까지 죽음조차도 순복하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 이것이 바로 여호와의 종 모세의 삶이었습니다. 끝까지 그는 종의 모습으로 마감하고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여호와의 종이라는 이 뜻은 지금까지, 지금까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그리고 광야의 사십 년을 유리방황하며 때로는 헤매기도 하고 때로는 엎어지며 넘어지기도 하고 그 모든 시간, 그 모든 순간들이 바로 하나님의 시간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내용이라. 모세는 종이었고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셨다라는 것을 이 여호와의 종이라는 단어 속에 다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모세가 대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 단어 속에 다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제, 제 삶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신 분이 몇 분 계셨는데 그 중에 우리 고모, 저의 고모, 지금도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시는데 저희 고모, 돌아가신 저희 고모가 별명이 오천평이었습니다. 퉁퉁하시고 이렇게 농사를 지으면 항상 이렇게 가을거지하면 사과 한 박스와 쌀 한 포대와 그리고 그 쌀 팔고 그 사과 판 일정 금액을 저한테 늘 보내주셨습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돌아가시고도 고모부가 저한테 늘 보내주셨습니다. 고모부는 안수 집사님이셨고 고모는 권사님이십니다. 근데 그 고모, 고모님이 저한테 기도 제목이 뭐냐? 저를 위한 기도 제목이 모세와 같은 종이 되었으면 좋겠다. 모세와 같은 종이 되었으면 좋겠다. 제가 종종 고모한테, 고모, 모세는 제가 그 발 밑에, 발톱 밑에 때만큼 못 따라가니까 어림도 없다고 그렇게 기도하지 말아주시라. 제가 신학교 다닐 때는 저도 모세와 다윗과 같이 위대한 삶을 한번 살아봐야지 그런 소망이 있었습니다. 근데 나이 들수록 모세는 절대 따라갈 수 없는, 다윗은 있을 수도 없는 존재구나. 제 스스로 늘 그런 생각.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모세가 모세가 하나님 앞에 언제나 여호와의 종으로 살았던 것처럼 겸손함이, 모세의 위대한 일, 그가 행했던 일의 위대함이 아니라 모세를 통하여 일하신 하나님의 위대함이 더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의 삶에 보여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제가 이 자리에 있지만 기도 제목이 뭐냐 물으면 하나님의 영광이 저를 통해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 둥지교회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이게 제 기도예요. 모세는 위대한 삶을 살았습니다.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위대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본 말씀 끝절에 보면 그의 큰 십 절에 보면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라. 대단한 권능과 이적과 기사화를 펼친 위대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일한 것은 모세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저도 앞으로 남은 목회에 대한 기대가 있습니다. 내일 모레 경북노회 여러분이 허락해 주셔서 지난 한 이 년 가까이 정말 힘들었습니다. 죄송한 마음도 있었고 또 미안한 마음도 크고 하나님께 교회를 살피지 못한 것에 대한 부족함이 너무나도 많았다는 것을 이 시간 고백을 드립니다. 실제로 노회장을 거쳐가신 제 앞에 네 분이 있었는데 그 앞에는 빼고 네 분이 다 뭐 노회장 끝나고 질병이 암 수술을 했거나 아니면 신장이 혹이 뭐 삼 점 칠 센티미터 있어서 떼냈거나 또 한 분은 돌아가셨습니다. 잘 아시는 여기 우리 강길 집사님이 계셨던 세대국교회 목사님은 노회장 끝나고 얼마 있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과로사요. 해보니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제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몇 개 사, 몇 개 행사가 남았지만 거의 마무리를 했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죄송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남은 제 목회 여정 동안에 저를 위한 기도를 제 스스로 하고 있습니다. 그 목회 여정의 가장 중요한 것이 뭘까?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드러내는, 마지막 죽음에 이르는 순간까지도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그 삶을 사는 것이 저를 위한 저의 기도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저와 여러분, 죽음에 이르는 시간까지 여호와의 종이 되시기를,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하셨던 것을 고백하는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 유다서에 보면 재밌는 구절이 있습니다. 유다서 한번 찾아보시면 요한 일서, 이서, 삼서 뒤에 요한, 요한 계시록 앞에 있는 유다서 말씀에 재밌는 말씀이 있습니다. 유다서 한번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구 절입니다. 일 장밖에 없습니다. 신약 성경, 제가 가진 성경 삼백구십칠 면에 있습니다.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 감히 비방하는 판결을 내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무슨 말이냐면 천사장 미가엘과 마귀가 다투었습니다. 뭐 때문에? 모세의 시체에 관해서. 모세가 죽자 모세의 시신을 어떻게 해야 되며 모세의 무덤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가에 대한 천사장과 그리고 천사장 미가엘과 그리고 마귀가 다투었습니다. 마귀는 피라미드처럼 스핑크스처럼 모세의 무덤을 위대하게 만들자. 그러자 미, 미가엘 천사장이 아니다. 비명도 새기지 말고 사람들도 모르게 무덤을 만들자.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 뭐냐 하면 바로 무덤을 만들되 비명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조차 그 무덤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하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 앞에 신명기 삼십삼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 삼십삼 장 오 절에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여수룬의 왕이 있었으니. 여러분, 여수룬의 왕이 누굽니까? 모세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난 사십 년 동안 모세는 왕처럼 비춰졌습니다. 왜? 그의 든, 그가 든 지팡이를 통해서 생수를 내고 홍해 바다를 가르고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며 모든 전쟁뿐만 아니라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풀었기 때문에 모세는 여수룬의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처럼 보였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의 왕처럼 보였는데 모세가 죽었을 때 사람들은 위대한 왕이었던 모세를 기념하고 그를 기리기 위해 엄청난 무덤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귀는 마귀는 모세의 무덤을, 무덤을 화려하게, 위대하게, 피라밋과 같은 위대한 묘소를, 묘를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미카엘 천사장은 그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름 없이, 묘비명도 없이 그냥 사라지는 것을 원했습니다. 왜요? 만약에 모세의 무덤이 만들어지고 모세의 무덤이 피라밋과 같은 위대한 성처럼 만들어졌다면 사람들은 모세가 신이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위대한 보이는 신이 신처럼 섬겼을 것입니다. 모세는 불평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여호와의 종으로 하나님이 위대해야 된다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무덤을 만들라고 유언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쓸쓸히 쓸쓸히 그들의 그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 아니 기억 속에 사라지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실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시면 이런 일들이 수없이 있습니다. 다윗이 성전을 만들기 위해서, 성전을 짓기 위해서 하나님께 소원을 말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이런 백향목궁에 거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이 계신 임재에 계신 증거궤는 천막에 머물러 있으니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겠나이다. 소원이었습니다. 꿈에도 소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너의 사명은 여기에서 끝이. 성전을 지을 사람은 너의 아들 솔로몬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끈 것은 모세였지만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가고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여호수아의 일이라는 것을 하나님은 모세의 죽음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모세는 모세의 죽음을 통해서 성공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기의 목적이, 자기의 생각하고 자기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그것이 실패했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지금 여기까지 하나님의 일을 했다면 그것이 바로 성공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팔십 년 동안은 궁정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보냈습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자신의 임무를 최선을 다했습니다. 모세는 거기까지가 자신의 사명임을 알고 있었다. 더 이상의 욕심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겉으로 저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세가 민수기 이십 장에 마사 므리바에서 반석을 두 번 친 사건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않았다는 그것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표면적인 이유일 뿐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모세는 자기의 일을 하나님을 통해서 다 하고 난 뒤에 그 사명이 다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느보산, 비스가산에 묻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사람들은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으니 실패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통해서 이루어졌다면 그것으로 감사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내 소원하는, 내가 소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여기까지 마쳐졌으면 그것으로 감사할 줄 아는 것이 신앙의 삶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취의 욕구가 있습니다. 무엇을 이루어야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저에게도 그런 욕구가 없지 않습니다. 뭔가 이루어야겠다는 욕망이 있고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신앙을 통해서 살펴봐야 할 것은 무언가 성취해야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사명을 다하는 그것이 성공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다면 우리 인생이 죽음조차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직접 사람들에게 이렇게 칭찬합니다. 민수기 십이 장 삼 절 말씀에 세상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온유한 사람이 바로 모세라고 스스로 칭찬하십니다. 그렇지만 모세가 아무리 온유한 사람일지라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그 모세도 화낼 줄 알고 욱하며 분노할 줄도 알고 또 고집도 너무너무 셌습니다. 혈기가 왕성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는 열심히 섬겼는데, 그는 최선을 다했는데 백성들은 모세에게 돌을 던지며 불평하고 원망하는 일도 수없이 있었습니다. 때로는 덤벼들고 멱살잡이 할 만큼 그런 싸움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혈기의 사람, 그리고 분노할 줄 아는 모세였지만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죽음이 언제 올지 알 수가 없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죽음의 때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내게 주어진 사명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라면 끝내 기도하며 참으며 그 길을 묵묵히 가는 것이 바로 사명을 다하는 일이고 성공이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진짜 사명이라는 것을, 또 영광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죽음을 맞이하시겠습니까? 모세처럼 사명을 다하고 떠나는 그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불만과 원평, 원망과 불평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는, 그리고 오늘 본 말씀을 보시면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안수하고 마지막 죽음을, 자신의 사명을 죽는 순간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의 죽음이며 모세의 사명이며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라는 것을 생각한다면 여러분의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명의 자, 사명, 사명자로 살아내는 귀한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